냠.
드디어 숨을 쉴 수가 있다.
<laughs>
전방에 힘찬 하위 발사.
하미요.
부키부키가 일주일 만에 왔어.
<laughs> 안녕 나리야. 희나리 보고 싶어서.
합숙 고생했다.
<laughs> 이게 얼마만이니? 어떡해. 어떡해.
부키부키가 엄청 오랜만에 왔어유.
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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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너무 보고 싶었어.
나 뭔가 너무 <laughs> 떨렸어. 안녕 나리야.
오랜만에 보니 괜히 낯간지럽고 부끄럽네.
너도? 나도. 아니 어떡해.
여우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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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냐.
아니 그게 아니고 우는 게 아니고 그냥 살짝 울컥한 거예요.
너무 기쁘다.
저 코는 원래 막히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그 목은 원래 긴장해서 떨리는 거고요.
합숙 힘들었구나. 그래도 3분할 6드릴은 해야.
아니 뭘 보고 싶었는데 어떡해 그러면. 씨.
많이 보고 싶었어. 어서 와.